이 방향이란 말이에요. 이렇게 확인한단 말이야.
네.
감독이 와서 봐요. 정확하게 이렇게 있는지.
네.
오케이.
네.
감은 다음 놓고 그 다음 뭘 하느냐. 여기서 분해 조립하고 측정은 다른 데서 한단 말이에요.
네.
네.
하고 나서 옆에 가면은 다이에 이렇게 놔놨다.
네.
그러면 가서 이제 측정을 해야 되겠죠. 그죠? 피스톤하고 이렇게 있어요. 자, <laughs> 엔드갭을 측정할 때는 실린더가 지금 윗면이잖아.
네.
네.
윗면인데 이게 지금 중고란 말이에요. 중고.
네.
실린더가 요 지금 마모가 되었잖아. 그죠?
네.
그래서 엔드갭을 측정할 때는 뒤집어요. 여기는 실린더가 닿지 않는 쪽이죠. 이 표가 나잖아.
네.
네.
피스톤 링이 여기까지밖에 안 온단 말이에요.
네.
여기서 여기까지는 피스톤 링이 전혀 닿지 않는 곳이다.
네.
그래서 실린더가 안 닿죠.
네.
그러니까 뒤집어서 측정합니다. 엔드갭이 뭐예요? 우리가 좀 피스톤 링의 마모량을 측정한다 하는 게 엔드갭이란 말이에요. 피스톤 링의 링을 지금 측정하잖아, 그죠?
네.
네.
실린더 우리 측정하는 게 아니잖아. 실린더 내경을 측정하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어? 자, 여기 절개 부분 요 사이를 측정할 거다. 요 사이. 알겠어요?
네.
영 점 오 밀리미터는 안 들어가네. 영 점 사오 밀리미터잖아. 그죠?
네.
영 점 삼에서 영 점 사오 밀리미터. 어? 요 사이 측정한다. <laughs> 하나 어디가 뿌리면 쳐다보는 여튼 요 사이를 측정을 해서 표준값에 들어가면 O 아니면 X 하면 되겠죠, 그죠?
네.
요 사이 엔드갭, 즉 말하자면 피스톤 링의 마모량. 링이 말다 그러면 어떻게 요 사이가 벌어지겠죠, 이래.
네.
그렇죠? 그래서 그걸 측정하는 겁니다. 이해갑니까?
네.
네.
또 나중에 자, 그 다음 그러면 자, 형식을 묻는다고.
네.
자, 이, 이 피스톤으로 할 수도 있고 이, 이 피스톤으로 할 수 있잖아요. 그죠?
네.
네.
피스톤이 다르죠?
디젤 가솔린.
똑같은 소리하고.
달라요.
너무
진짜로 <laughs> 부산 오조리 뭐 어디 있어? 직접 분사식 예연소 실식이 있잖아.
네. 네.
네.
어? 이건 뭐냐?
직접.
아, <laughs> 예연소 실식.
예연소.
이연소.
이거는 직접 분사식.
네.
직접.
아니, 형식을 묻는다고.
음.
아,
자, 이거는 무슨 형식이에요? 묻는단 말이에요.
이연소.
예, 이거는 직접 분사식이 아니고, <laughs> 이게 직접 분사식입니다.
예연소실식. 직접.
네.
예, 뻥치고 돼, 이거. 자, 직접 분사식, 이 부패에 있는 게 직접,
네.
직접.
직분.
직분.
이거 예연소실식.
예분.
예, 연소 실시.
됐어요? 이게 막혀있는 거죠. 이거는 예연소실식이고, 이거는 직접 분사식이다.
음.
형식 꼭 묻습니다. 이거 물을 때 꼭 이게 다 봐야 돼요.
네.
예, 이거는 직접 분사식이고, 그죠? 예연소실식이다. 이렇게 설명을 해 주시면 돼요. 됐어요.
네.
다 이거 예연소실식이잖아요.
네.
이거는 다 직접,
직접.
직접.
직분이죠.
네.
직접 분사식이란 말이에요. 그죠? 꼭 기억을 하셔야 돼요. 그리고 엔드갭을 설정할 때는 실린더를 뒤집는다. 원래 실린더가 이렇게 들어가잖아. 피스톤이 어떻게 들어가요? 피스톤이 이렇게 들어가죠, 그죠?
네.
네.
이렇게 들어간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위쪽이잖아.
네.
저기 경운기 대가리도 보면은 실린더가 이렇게 들어가 있지. 반대로 들어간 거 아니잖아. 이 턱이 딱 있잖아, 여기.
어디요?
아.
여기 보면은 방향이 여기 보면은 대가리가 턱이 있잖아.
요, 요렇게 중간에
이거 다 뽑아놨잖아. 조금 뽑아놨지요.
아,
이게 위쪽이란 말이야. 여기 피스톤이 이렇게 들어간다고.
네네네.
그 피스톤이 어느, 어느 쪽으로 빠져, 빠지냐고 물어 또. 피스톤이 어느 쪽으로 빠져?
뒤로
이쪽으로 빠지죠.
네.
어, 뒤로 빠진다고.
뒤로 빠지는.
뒤로 빠질 수가 없잖아, 그죠?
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빠지죠.
어, 그렇죠.
여, 여기가 앞이에요?
아니, 여기 저쪽이 앞쪽인데 방향이 헤드 쪽으로 빠지지.
네.
이게 헤드잖아, 헤드.
네.
헤드 쪽으로 빠진단 말이야.
아,
여기 크랭크 축이 여기 있잖아, 크랭크 축. Connecting rod. 아, 여기 경운기잖아. 저기 connecting rod가 달린다고.
네.
저기에 보면 connecting rod. 이게 이렇게 달린단 말이야. 이렇게. 이렇게 조립이 되죠.
그러면 이렇게 있는 거예요?
그렇죠. 이렇게 들어간단 말이야, 이렇게.
아,
앞, 앞쪽에 요 크랭크 축이 달려 있잖아요. 그렇죠? 이렇게 들어가면 크랭크 축에 이게 플러스 여기 달리겠지. 그죠? 여기 크랭크 축 저기 있잖아.
네.
이렇게 해서 이 왔다 갔다 한단 말이에요.
음,
그래서 실린더를 조립, 만약 피스톤, 피스톤을 조립하시오 하면, 조립을 하라고 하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이 상태에서 조립을 해야 된단 말이에요. 여기에다가 이렇게 조립하면 안 돼요.
네. 다시 뒤집어서
이렇게 조립하면 안 되죠, 그죠?
아예 들어가지, 들어가지도 않네.
그렇지. 들어가지. 들어가는 건 상관없어.
아, 들어, 아, 들어가는 거예요?
똑같지. 들어가지.
좀 빡빡하게 들어, 빡빡, 빡빡하게 들어간 것 같아.
응, 똑같단 말이야. 근데 이 턱이 있는 <laughs> 부분, 여기 위쪽이단 말이야. 위쪽이라고 하죠, 그냥? 이렇게 해서 조립하면 되겠죠.
이게 잘 들어가네, 여기는.
많이 딸갔잖아.
마, 마, 예, 마, 마모돼가지고.
여기는 아무래도 딸갔거든. 그렇지. 여기는 전혀 마모가 없는 자리잖아.
예.
빵 똑같은 방향.
이게 딱, 딱 넣는데 아차 해가지고 빨리 뺐는데 그것도 감점이에요? <laughs>
<laughs> 좀, 그렇게 왜요? 유의하게 처음부터. 공부를 하는 사람이 그렇게 한다 하면 잘못된 거지.
아,
알겠어요?
네.
예연소식시 직접 분사시.
직접 분사.
실린더는 똑같아요. 팔 마력짜리가 있고, 대동 팔 마력짜리 있고, 팔 마력이 있고, 십 마력도 있고, 그렇죠. 근데 시험에는 팔 마력을 하더라고요.
음.
응? 알겠어요?
네.
엔드갭.
엔드갭.
엔드갭이 절개 간격 똑같은 얘기예요. 절개 간격, 엔드갭. 이거 놓지 말고.
네.
이거 니도 한번 다 뽑아서 조립해봐요. 순번 다 봐.
네.